네, 이것도 백암면 여길로 올라가면은 이제 그 지금 저 앞에 십칠 번 국도로 바로 진입하는 도로고요. 지금 그 한창 영업하고 있는 전문 음식점 매매건인데 토지 면적이 사백사십 평 정도 됩니다. 건물 면적은 뭐 한 오십칠 평 정도 되고요. 이 도로에 접해 있어요. 근데 영업을 지금 현재 하고 있고 그 매물로 나와 있는 거를 비공개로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상호가 안 나오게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옆에서만 찍고 있습니다. 십칠 번 국도 바로 이면의 토지이고요. 어, 영업 잘 되는 곳입니다. 전문 음식점으로 하실 분이 하시면은 더 좋겠죠. 네, 본 매물은 비공개로, 어, 매매를 좀 진행해 달라고 하셔서 제가 그 정면에서, 어, 촬영을 하지 못하고 측면에서 그 전체적인 분위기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 영업을 오랫동안 하셨습니다. 도로변이라 그 다용도로 뭐 개발도 가능할 것 같고요. 이게 지금 카페를 겸해서 하셔도 되고요. 저, 어, 뒤쪽으로는 비에이 비스타? 비에이 비스타 씨씨라는 골프장도 있어서 그 골프장 손님 예약이 꽤 많은 듯 합니다. 본토지는 이렇게 이 도로하고 또 이렇게 지금 칠 번 국도로 올라가는 도로하고 해가지고 코너에 위치하는 매물입니다.